저희가 제품 개발하고 출시하는 두 가지 중요한 원칙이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시장에서 가장 높은 요구 수준을 가지고 있는 선도사와 같이 공동으로 제품을 개발하자. 두 번째는 dogfooding이라고 해서 실질적으로 고객한테 전달하기 전에 우리가 직접 테스트하고 실증해보자. 그 두 가지입니다. 그래서 시장에서 많이 쓰고 있는 표준 팔레트도 있고 롤테이너도 있고 그 다음에 특수 팔레트도 있습니다. 쓰리디 비전 카메라로 저희가 어, 식별하고 그것들을 다단 적재할 수 있는 특수한 기술을 갖고 있습니다. 어, 실제 고객의 프로젝트에서 모든 것들을 설계하고 설치 시운전까지 도맡아 했던 연구진들이 실제 고객 현장에서 경험했던 노하우들을 같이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